항암효과, 항당뇨 효과, 항산화 효과, 항염증 효과, 간 기능을 끌어올리는 효과, 해독작용, 홍삼의 효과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인데요. 아무 쓰잘데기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요즘에 약초 방송을 많이 못 올렸죠. 대림대학교 강의가 일단은 대면 강의가 하나 있었는데 이것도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강의로 전환이 되면서 그 영상을 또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간적으로 굉장히 쫓기면서 살았습니다. 자, 오늘은 홍삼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제가 재미있는 논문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국인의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사포닌 분해 능력에 개인차가 있다라는 주제의 논문인데요. 이 논문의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한국인 중에서 37.5%는 사포닌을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아예 없다고 합니다. 아예 제로. 그리고 나머지 62.5%도요. 이 사포닌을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있긴 있는데 개인차가 심하다는 거죠. 여러분 주변에서 아니면 여러분이 홍삼 드시고 효과를 좀 보셨나요? 안 나타나는 사람도 많을걸요? 이게 여러분의 장 속에 미생물이 있거든요. 그 미생물이 홍삼을 우리가 복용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사포닌이잖아요. 자, 여기서 잠깐, 사포닌이 뭔가요? 사포닌은 이 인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곰팡이나 미생물 등이 인삼에게 해를 주는 것을 막아주는 방어수단이에요. 이 사포닌이. 그러니까 이 방어수단을 우리가 복용을 했을 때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도 역시 방어수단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면역력을 강화시켜준다, 뭐 기운을 내준다, 이런 효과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문제는 이 사포닌이 우리 몸으로 흡수되더라도 장 속에서 미생물이 이 사포닌을 우리 몸속으로 흡수될 수 있게 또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37.5%는 그게 없다는 거잖아요. 난리 났습니다. 없어요. 62.5%도 있는 사람도 좀, 그러니까 조금 있는 사람도 있고 많이 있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 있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하고 비슷한 거니까 효과가 없다고 보셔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 기사를 계속 읽다 보니 광고성 기사인데요. 아예 우리의 몸속에 장내 미생물이 이런 게 없으니까 아예 사포닌을 미생물이 미리 분해를 시켜가지고 몸에서 흡수될 수 있게 만들어서 그렇게 만든 제품을 복용하자 이거예요. 이게 제품 광고입니다. 딱 보니까. 그런데 여기에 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그 동의보감을 보면요. 인삼 파트 한번 읽어볼까요? 원기를 크게 보여준다. 맥을 회복시켜 빠진 기운을 견고하게 한다. 비기를 보여준다. 여기서 비기는 소화기를 뜻해요. 위장. 비기를 보여주고 폐를 좋게 한다. 폐 기능을 좋게 한다. 그러니까 인삼은 기운도 내주고 소화기능도 좋게 해주고 폐 기능도 좋게 해주고 계속 읽어봐요. 진액을 생성시키고 정신도 안정시켜주고, 야, 너무 좋은 효능들이 많은데 이렇게 좋은 인삼, 홍삼의 효능들이요, 장내 미생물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장내 미생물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미리 미생물로 발효를 시켜가지고 분해를 시킨 다음에 이 제품을 만들어서 복용한다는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거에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한다는 거는요, 뭐라 그럴까, 능력 없는 아들에게 장사미천을 계속 대주는 거하고 비슷해요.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능력 없는 아들 장사미천 계속 대주면은 당장은 뭐 유지할 수 있겠지만 아버지가 미천이 떨어진다면 그때부터는 망하는 거죠. 자, 고기를 잡아줘야 됩니까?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줘야 됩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줘야 생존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인삼 이거 효과 좀 보자고 다 분해시켜가지고 흡수한다. 인삼의 효과, 홍삼의 효과는 나타날 수 있어요. 당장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약초들은 아니면 다른 음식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 역시 장내 미생물이 충분해야 효과가 나타나는데요. 자, 그래서 그런 약초들 또는 그런 음식들을 다 미생물이 발효를 시켜가지고 해서 섭취할 겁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의 장 속의 미생물들을 많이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중요합니다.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고 잡는 방법을 알려주자고요. 자, 그렇다면, 자, 결론. 장내 미생물이 풍부하게 되는 거. 그러니까 인삼이나 홍삼이 들어왔을 때 또 다른 약초가 들어왔을 때 내 효과를, 내 몸의 효과를 보려면 그 미생물들이 발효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미생물들이 많아져야 된다는 건데 어떻게 해야 많아지게 할 수 있죠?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섬유질 섭취량을 늘리면 됩니다. 섬유질 섭취량 늘리세요. 풀떼기 먹으라는 뜻이에요. 요즘 이제 겨울철에 많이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뭐가 있습니까? 지금 당근도 좋고, 제주도에서 당근 나오죠. 당근도 좋고, 뭐도 좋고, 하여튼 여러분 식탁에서 섬유질 섭취량을 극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인삼을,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한 일주일이나 보름 정도 그렇게 식단을 유지한 상태에서 인삼, 홍삼 드셔보세요. 비싸게 만든 제품 복용하지 않으셔도 효과는 나타납니다. 우리 조상들은 옛날부터 풀떼기만 먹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장에 미생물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인삼이나 홍삼을 먹어도 효과가 뭐에 좋다고요? 원기를 크게 보여주고 폐를 좋게 하고 위장을 좋게 하고 진액을 생성시키고 뭡니까 또 정신을 안정시킨다. 이런 효과 여러분 느껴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인삼, 홍삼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장 속에 있는 미생물 키우세요. 어떻게 해요? 섬유질 섭취량을 늘리세요. 당장 그렇게 하시면은 건강해집니다. 자, 약초방송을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한데요. 지금 8만이 넘었어요. 근데 8만 이벤트를 제가 하려고 하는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너무 바쁘고요, 일단. 그리고 7만 이벤트 때 제가 출혈이 너무 심했거든요. 그래서 8만 이벤트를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여러분 아이디어 댓글로 좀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8만 이벤트 했으면 좋겠다. 자, 오늘 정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